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요즘 그야말로 충격과 호기심으로 뒤섞인 뜨거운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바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던 차세대 황태자 박지현을 둘러싼 엠비엔의 파격적 행보가 그 시작점이다. 처음에는 단순히 오랜만에 모습을 보인다는 예고로 인해 방송가와 온라인 커뮤니티가 설렘 반 기대 반 분위기에 휩싸였는데, 막상 공개된 내용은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단독 송출의 서막이었다. 다른 방송사가 감히 박지현의 영상을 내보낼 수 없을 정도로 오직 엠비엔만이 그의 모습을 독점한다는 의혹이 현실화된 것이다. 평소에도 신비주의적인 태도를 지켜오던 그였기에 이번 엠비엔 출연이 예사롭지 않다는 느낌을 받는 이들이 많았지만, 대중이 상상했던 깜짝 무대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거대한 파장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기 시작했다. 사실 국내 트로트판에서 독점 출연 자체가 전무하진 않았다. 그럼에도 특정 방송사가 한 명의 핵심 아티스트를 철옹성 안에 가두는 방식으로 저돌적 투자를 하는 사례는 매우 드물다. 특히 트로트 장르는 대한민국의 대중음악 중에서도 가장 폭넓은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대한 팬덤을 보유한 신흥스타를 한 채널이 통째로 품었다는 소문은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그 결과 일부 팬들은 박지현을 한 군데에서만 볼 수 있게 된다는 사실에 반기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는 의아함을 표출했다. 방송사 간 경쟁이 치열하긴 하지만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 특유의 연합 분위기와 친밀한 아티스트 교류가 늘 존재해왔던 터라 이 모든 것을 무시한 채 이뤄진 독점 체결은 상식을 벗어난 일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가장 뜨거운 관심사는 엠비엔이 어떤 방식으로 이 엄청난 거래를 성사시켰는가 하는 점이다. 수많은 언론 보도나 익명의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수억 원대, 아니 그 이상으로도 추측된다는 이야기를 던지며 흡사 역대급 초대형 계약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 거기에 더해 박지현의 일정과 활동 전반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을 만큼 조율 권한이 큰 계약 조건이 포함되었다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사실 트로트 업계에서도 돈이 오가는 거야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지만 이렇게 전면적이면서도 배타적인 형태의 계약은 매우 드물다는 점이 더욱 화제를 불러일으킨다. 시청자나 팬들은 그저 좋아하는 가수의 방송 출연을 반기거나 아쉬워하거나 또는 의문을 품는 정도로 반응하지만 방송사와 연예계 내부에서는 예상보다 훨씬 심각하게 이 사건을 바라보는 분위기다. 다른 채널에서 박지현을 섭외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으니 그동안 그의 출연을 갈망해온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방송, 그리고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등은 큰 타격을 입었다. 한 예능 피디는 이 정도로 폐쇄적인 전속 체계라면 섭외 문의조차 하기 어렵다며 한숨을 내쉬었다고 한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이 박지현이라는 인물이 갖는 가치다. 그는 단순한 신예 트로트 가수로만 치부하기 어려울 정도로 폭넓은 팬층을 거느리고 있다. 세련되면서도 담백한 보이스, 클래식 드라마 주인공처럼 수려한 외모, 그리고 기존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물었던 글로벌 감성까지 두루 갖춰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고루 끌어안는 매력을 보여주었다. 방송사들은 물론이고 매니지먼트사, 기획사들도 그를 새로운 트로트 르네상스를 열어줄 열쇠 같은 인물로 평가해왔다. 그런데 정작 그는 자신을 드러내는 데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고 인터넷 방송이나 리얼리티 예능, 심지어 에스엔에스 활동조차도 거의 하지 않았다. 이런 점이 오히려 신비주의라는 독특한 이미지를 강화했고 출연만 하면 폭발적 관심이 쏟아지는 효과를 불러왔다. 이런 박지현을 잡아두려면 엄청난 자본과 독점력을 갖추어야 하는데 엠비엔이 바로 그 역할을 자처한 것으로 보인다. 엠비엔은 한때는 중장년층 위주의 시사, 교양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성장해왔으나 미디어 환경이 급변하며 젊은 시청자를 확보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되었다. 새로운 예능 기획과 오리지널 콘텐츠 투자, 유명 연예인 섭외 등으로 변화의 속도를 올리던 중 업계 내에서 젊은 트로트로 주목받는 박지현을 발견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으로 여겨진다. 트로트의 장르 특성상 연령대가 높은 시청자층에게 확고한 지지를 받지만 동시에 박지현은 젊은 팬들도 끌어모으는 이중 매력을 갖춘 아티스트라 투자 매력도는 상당히 크다. 문제는 그 투자의 방식이 일반적인 행사 초청이나 일회성 방송 출연료 정도가 아니라 장기 독점 형태로 굳어져 버렸다는 점이다. 방송가 일각에서는 이런 식의 폐쇄적 독점이 과연 한국 트로트 산업 전체에 좋은 영향을 줄까라는 회의적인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트로트가 한때는 올드한 장르 취급을 받다가 최근 들어 다양한 예능과 경연을 통해 젊은 층까지 팬덤을 형성하며 재도약에 성공했는데 이러한 다양성과 개방성이 제대로 이어지지 못할까 걱정된다는 것이다. 박지현의 입장 역시 완전히 낙관적이지만은 않을 거라는 추측이 제기된다. 아무리 거대 자본이 투자된다고 해도 한정된 플랫폼 안에서만 활동해야 한다면 그의 예술적 자유와 대중적 확장이 제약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소위 말하는 스타병에 걸려서 무조건적인 독점을 바라거나 혹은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소속사나 다른 이들의 결정에 의해 엠비엔과의 전속 체계를 받아들였다면 장기적으로 대중과의 폭넓은 접점을 잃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가수가 노래만 잘하면 된다는 시대는 이미 지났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매력과 일상을 보여주는 일이 곧 팬덤 확장의 중요한 동력이 되기 때문이다. 실제로 다른 아이돌이나 대세 가수들도 여러 플랫폼과 협업하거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로 팬들과 실시간 소통하면서 성장해왔다. 그런데 박지현의 경우 오직 엠비엔이라는 채널 속에서만 모습을 보이는 강제적 희소성이 과연 장기적 성장에 도움을 줄지 의문이라는 목소리가 들린다. 이런 염려들은 곧바로 트로트 팬덤 사이에서도 뜨겁게 오르내리는 화제로 떠올랐다. 일부 팬들은 그래도 아예 방송에서 안 보이는 것보다는 낫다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만 대다수는 박지현은 모두의 가수인데 왜 특정 채널에 갇히는가라며 거세게 반발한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너무 독점적이면 결국 시청자 입장에서 선택의 폭이 줄어들고 아티스트도 편협한 이미지에 갇힐 것이다라는 우려가 잇따른다. 또한 현재는 신비롭고 특별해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식상해질 수도 있다. 그때 엠비엔은 어떤 전략을 내놓을 것인가 라는 문제제기 역시 심심치 않게 보인다. 이런 부정적 여론이 거세지면 엠비엔이나 박지현 측에서도 결코 편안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 특히 트로트는 청취자 참여와 팬들의 지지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독점 계약으로 인해 혹시나 이들의 응원이 식어버리면 양쪽 모두가 커다란 손실을 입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럼에도 업계 일각에서는 이 사건이 오히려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보는 시각도 존재한다. 이미 몇 년 전부터 트로트가 다시 부흥하면서 다채로운 경연 프로그램과 신곡 발매가 이어졌고 이천삼십 젊은 세대들도 적극적으로 유입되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방송사들 역시 트로트 콘텐츠에 과감한 투자를 계속해왔는데 엠비엔이 박지현을 통해 그 의지를 더욱 극단적으로 드러냈다는 해석이다. 만약 이 엠비엔 박지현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안착해 단순 방송 출연을 넘어 디지털 음원, 온라인 팬미팅, 해외 공연까지 아우르는 종합기획으로 발전한다면 전통적인 트로트 시장이 글로벌 무대에 도전하는 신호탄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만약 이 독점 계약이 지나치게 폐쇄적이거나 아티스트의 창의성을 저해하고 시청자들의 선택권마저 축소시키는 방향으로 진행된다면 산업 전체가 역풍을 맞을 것이라는 우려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업계 안팎에서는 이미 다른 방송사들이 박지현처럼 뛰어난 아티스트들이 특정 채널에만 묵이지 않도록 제도적인 보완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데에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고 한다. 어떤 방송사는 기획사, 매니지먼트사들과 연대하여 독점 계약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언급하며 아티스트 자유보호 협약 같은 새로운 모델을 모색하고 있다는 풍문도 들린다.
물론 방송사 간 노골적인 갈등이 표면화되면 시청자들에게 좋지 않은 이미지를 줄 수 있으므로 어디까지나 물밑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방식이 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한 명의 가수에 대한 독점이 촉발점이 되어 앞으로 트로트 씬에 대한 자원 전쟁이 심화될 거라는 관측도 나온다. 실제로 트로트 시장이 이렇게까지 뜨거웠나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미 아이돌 중심이었던 연예계 곳곳에서 트로트를 새롭게 재조명하는 흐름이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 문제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다. 엠비엔의 공식 입장은 아직 분명히 밝혀지지 않았다. 엠비엔은 별다른 기자회견 없이도 사실상 단독 송출을 강행했고 박지현을 더 이상 다른 채널에서 만나기 어려울 것이라는 신호를 업계 전반에 던진 상태다. 이로 인해 대다수 시청자와 팬들은 지금 이게 정말 현실인가 하는 의문과 호기심, 그리고 분노까지 여러 감정을 동시에 느끼게 되었다. 박지현이나 그의 소속사 역시 구체적인 언급을 자제하고 있는데 이는 혹시나 계약 내용이 노출되어 추가 논란이 커지는 걸 막기 위한 조치일 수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엠비엔과 박지현 측이 종국에는 긍정적인 해법을 찾으려 할 거이라는 기대 섞인 전망도 있지만 일각에서는 일단 큰돈이 오가면 방송사는 최대한 독점 권리를 행사하려 들 거이라는 냉소적인 시각이 팽배하다. 결국 이 거대한 소동은 대한민국 트로트 판도 전체에 걸친 장기전을 예고하고 있다. 박지현이 지금처럼 엠비엔 독점 체계에 머무르게 된다면 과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나 팬베이스가 기존보다 더 확장될지 아니면 오히려 제한된 무대 속에서 점차 신비주의를 소모해버리고 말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만약 그가 다른 방송사나 플랫폼의 러브콜을 전혀 수용하지 못한 채 정체되어 버리면 새로운 음악적 시도나 파격적인 협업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다. 반대로 독점 계약이 어느 정도 유연성을 가질 여지를 남겨두었다면 의외로 타 채널과도 특별 협업 형태로 깜짝 등장을 추진할 수도 있다는 희망 어린 관측도 조심스럽게 나온다. 분명한 것은 지금껏 트로트계에서 볼 수 없었던 스케일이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전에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독점 구조가 현실화되었고, 이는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산업의 권력관계와 생태계 전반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그리고 그 한복판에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대세 가수 박지현이 서 있다. 과연 이 모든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 팬들은 박지현이 자유롭게 날아오르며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이기를 바라고, 엠비엔은 막대한 투자로 대형 가수를 자산화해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거머쥐고 싶어한다.
이 상반된 이해관계가 어떤 접점을 만들어낼지 지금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어쨌든 현재의 긴장감은 트로트계뿐 아니라 방송가 전체를 긴장하게 만들기에 충분해 보인다. 어쩌면 이 사건은 기존의 구태의연한 방송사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바꾸는 사건의 시작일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큰 욕심이 만들어낸 일시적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하다. 박지현과 엠비엔의 만남이 일으킨 파장은 이미 대한민국 트로트 씬을 넘어 음악 산업과 방송 생태계 전반에 돌덩이를 던진 것처럼 커다란 물결을 일으키고 있다는 점이다. 초유의 독점 사태가 끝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는 누구도 쉽사리 단언하지 못한다. 이제 막 시작된 이 긴 서사는 박지현이 정말로 엠비엔의 가수가 될 것인가 아니면 다시 자유로운 예술가로 날갯짓할 수 있을 것인가를 두고 앞으로도 계속 팬들의 마음을 애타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앞으로 펼쳐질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가 어디로 향할지도 결정될 것이다.